나랑나 이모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벤트 많이 해주세요. 나랑나 영상 열심히 볼게요. 나랑나 사랑해요. 나랑나 이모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나연아 당첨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에 또 주세요.
나랑나 이모님 감사합니다. 이거 너무 좋아. 금비네. 한번 열어볼까? 어? 이게 뭐야? 아! 캐순입니다!
하율이 이거 왜 받은 거야?
어? 나랑나 댓글 이벤트 받아서. 와, 카드도 있어.
좋아?
나랑나 사랑해요.
왔네?
이거 뭐지? 9월이다. Oh yeah! 여기에 뭐가 있지? 우와, 뭐지? Oh yeah! 나랑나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나랑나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종이인형놀이!
신비아파트 종이형 놀이야? 우와!
이거 만들기! 나랑나 감사합니다. 또 주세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es! 하트. 우와.
나랑나가 나한테 선물을 받자.
나랑나 이모 고마워요.
나랑나 이모 고마워요.
하트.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릴까 말까 달릴까 말까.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나청자 친구들을 위해 제가 오늘 루돌프로 변신을 했는데요. 곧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에 맞춰서 너무너무 감사했던 우리 나청자 친구들에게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열기로 했습니다. 원래는 작년까지 크리스마스 영상에는 크리스마스와 생일이 가까운 제임스에게 선물을 이만큼 쌓아놓고 하나하나 뜯어보는 영상들을 올렸었는데요. 우리 제임스가 글쎄 늙었어요. <laughs> 그래서 올해부터는 선물을 이만큼 준비해서 우리 나청자 친구분들에게 나눠드리기로 결정했습니다. 화이팅! 다양한 신비아파트 장난감을 나눠드릴 거고요. 댓글 가산점 없이 정말 추첨으로만 통해서 이번에 선정하도록 할 거예요. 지금 추첨하는 영상을 생방송으로 할까 고민 중이에요.
와우.
더 실감나겠죠? 이벤트에서 탈락하신 분들 중 또 <laughs> 2차 선발을 할 건데요. 그분들께는 신비아파트 장난감은 아니고 나랑나에서 리뷰했던 다양한 장난감들을 보내드릴 거예요. 추가 선발도 있으니까 꼭 기대해 주시고요. 영상 여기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면 이벤트 신청 링크가 있어요. 특히 주소를 정확히 써주셔야 돼요. 지난번에 주소 정확히 입력 안 해가지고 선물 못 받은 친구가 있었어요.
이벤트 신청이 어려운 친구들은 부모님에게 이 영상을 꼭 보여주세요. 그래서 이벤트 신청을 해달라고 부탁을 드리면 되고요. 작성된 정보는 우리 회사에서만 보기 때문에 절대 다른 곳에 사용하지 않으니 안심하세요.
Yes!
나랑나 채널 구독은 필수고요. 그리고 우리 귀여운 세 마리의 강아지가 나오는 나랑멍 채널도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꾹. 로블록스와 어몽어스 영상이 막 올라오고 있는 나랑나 게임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꾹. 그럼 이제 어떤 선물을 보내드린지 한번 보실까요?
Yes!
먼저 장산범, 향랑각시, 블랙아이드가 들어있는 고스트 컬렉션 6 피규어 세트. 나를 갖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은데 나를 선택해줘. <laughs> 아니야, 나 때문에 고를걸? 아니, 내가 제일 인기 많았어. 어? 아, 날 보고 선택해줘, 친구. 그 다음 강시, 할아버지 포자기, 현우가 들어있는 고스트 컬렉션 7 피규어 세트. 콩, 콩. 나는 귀여워서 누구나 원할걸? 콩, 콩. 나는 딱히 할 말은 없어. <laughs> 안녕 친구들, 나 퇴마사 H라고. 그 다음 부활한 시온, 츄파카브라, 이안이 들어있는 고스트 컬렉션 8 피규어 세트.
웜에.
나 너무 세련되게 나오지 않았어? 날 원하는 친구들 손 들어봐.
얼씨구.
에이, 나지 나지. 부활한 시온보다 아마 츄파카브라 키워드 검색이 훨씬 많았을걸?
Yes!
그건 인정. 난 욕심 같은 건 없어. 어이, 멋있는 척하네. 어? <laughs> 그 다음 요즘 방송 중이어서 어쩌면 제일 핫할 것 같은데 가면귀, 사일런스 하피, 화동귀가 들어있는 고스트 컬렉션 9 피규어 세트. 아마 지금쯤이면 친구들은 가면귀에 가장 관심이 많을 때지. <laughs> 아니야, 나도 인기 많았어. 이거 왜 이래? 내가 제일 이슈를 끌었던 것 같은데. 아유, 셋 다 잘났네.
Yes!
잘났어. <laughs> 그 다음 야적앵이와 구묘주기가 들어있는 합체 고스트 컬렉션 세트 6번. 그리고 아직 장난감이 없어서 실물 피규어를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곧 출시 임박인 장난감 적슬렌더와 웬디카브라가 들어있는 합체 고스트 컬렉션 세트 7번까지. 화끈하죠?
Yes!
이렇게 선물 6개가 끝이냐고요? 웬걸요? 퇴마사 H의 고스트 탐지기가 빠질 순 없잖아. 고스트 탐지기는 무려 두 분을 뽑을 거예요.
와우.
나랑나 것도 있죠? 그럼요. 제 거 말고 새 걸로 2개.
Yes!
이렇게만 해도 벌써 선물이 8개인데 끝일 리가 없죠.
헐.
소울파이터즈 피규어 가은이, 이안, 도안, 정목기까지 옆으로 가봐요. 네, 네, 네. <laughs> 각각 하나씩 당첨되신 분에게 보내드려요. 헉, 그러면 벌써 12명? 와!
이벤트 신청 시에 마음에 드는 선물은 모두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그 중에서 당첨이 되면 선물 받으시면 돼요. 내가 다 설레인다. 와, 나랑나에서도 선물 받으면 정말 정말 더 신나는 크리스마스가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지금 바로 이벤트 신청해 주시고요. 나랑나 영상 봐주고 댓글도 남겨주고 항상 응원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나랑나 이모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이벤트 많이 해주세요. 나랑나 영상 열심히 볼게요. 나랑나 사랑해요. 나랑나 이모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나연아 당첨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에 또 주세요.
이거 너무 좋아. 금비네. 우와. 한번 열어볼까? 이게 뭐야? 아, 캐순입니다.
하율이 이거 왜 받은 거야?
나랑나 댓글 이벤트 받아서. 와, 카드도 있어.
좋아?
나랑나 사랑해요.
왔네?
이거 뭐지? 9월이다. 오예! 여기에 뭐가 있지? 우와, 뭐지? 오예! 나랑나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나랑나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종이인형놀이!
신비아파트 종이형 놀이야? 우와!
이거 만들기! 나랑나 감사합니다. 또 주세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트. 우와. 우와.
나랑나가 나한테 선물로 갔어.
나랑나 이모 고마워요.
나랑나 이모 고마워요.
하트.